불법 탄핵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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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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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하라!
사랑스러운 건대학우 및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나라는 휴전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전쟁 중인 나라입니다. 왜 이렇게 아니하십니까? 대한민국 이공삼공 여성들은 일어나십시오! 일어나! 우리가 국방의 의무도 지지 않는데 이렇게라도 나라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탄핵 사유조차 복사해 붙여넣기 하듯 제대로 검토도 하지 않고 졸속으로 추진하는 국회를 우리 국민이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뉴스라고 해서 주요 언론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사실이라고 믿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작금의 상황은 좌우 진영 논리의 대립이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대립입니다.
허위 사실을 기재하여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것이야말로 공문서 위조 및 내란죄에 해당합니다.
이 학교 다니길 잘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